네, 차를 주차를 하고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집으로 어, 출입할 수 있는 어, 도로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백육십삼 평입니다. 지목은 임야고 어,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오늘은 밀양 얼음골로 유명한 곳에 위치한 토지 소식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백육십삼 평이고 생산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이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여름에도 얼음이 언다는 밀양 얼음골 다들 아시죠? 얼음골에서 직선거리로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엔 펜션들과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용으로 이미 검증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 마주보는 산 쪽에 백호바위가 아름다움을 자아내고 뒤로는 천왕산의 천왕봉 줄기가 힘차게 뻗어 있으며 바로 건축하시면 되는 기반시설이 좋은 토지입니다. 주변에 펜션단지와 캠핑장이 많아 여름에 물놀이 하기 좋으며 가을에는 온통 산들이 가을 옷으로 갈아입는 천하절경의 경치를 볼 수 있고 겨울이면 눈 내린 산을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와 볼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일천만 원으로 괜찮은 가격의 토지입니다. 전원주택을 짓고자 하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아, 지금 저 앞에 보시면요, 어, 얼음골 케이블카가 보입니다. 저기 보면 어, 상부 정류장이 있고요. 아, 이렇게 해서 얼음골 케이블카가 땅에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어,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하고 있는 어, 조금만 가면 얼음골이 나옵니다. 차량으로 한 이 분 정도 가면 얼음골이 나오고요. 어, 토지 면적은 백육십삼 평입니다. 아, 토목이 다 되어 있고 어, 기반 시설이 되어 있는 어, 그런 토지이고요. 아, 여기는 보시면 자연경관이 좋고 아, 공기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혐오시설 전혀 없고요. 자, 제가 여기 주차를 하고 올라왔는데 여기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올라오는 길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차량이 또 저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또 있습니다. 예, 토지 모양은 약간 보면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좀 생겼는데요. 집을 짓기에는 괜찮은 모양이고요. 집을 짓는다면 아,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집을 세 군데 지어, 지어 놓으셨는데 본 토지대, 본 토지에도 여기다가 집을 짓고 이쪽으로 보면 얼음골 케이블카 쪽으로 보면 아, 동양주택이 되겠습니다.
햇빛은 요렇게 넘어오기 때문에 하루 종일 들어오고 지금 시간이 어, 네 시 십칠 분인데 해가 지금 저렇게 어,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토목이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고 옆에 접하고 있는 도로는 어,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는데 어, 굉장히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옆쪽에 보시면 어, 벚나무도 보이는 것 같고요. 숲이 이렇게 우겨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숲도 우겨져, 우겨져 있고요. 아, 여기는 총, 어, 땅을, 어, 네 개 만들어서 한 네 집 정도 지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어, 지금 세 집 다 지어 놓은 상태고, 요게 마지막 남아있는 토지입니다. 아, 여기에 그 수도를 하나 파놓았는데, 그 보시면 수도를, 이 집에 수도를 땡기려고 하면, 어, 이백만 원 정도 주시면 공동으로 지금 사용하는 지하수가 있습니다. 어, 그 비용을 지불하시면 수도는 인입이 가능합니다. 자, 저 뒤쪽이 그 폭이 넓기 때문에 저쪽으로 해서 집을 지으시면 됩니다. 아까 봤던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계단을 올라오시면, 어, 집으로 진입을 할 수 있고요. 또 이쪽 부분으로 해서 또 들어올 수 있는 진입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어, 저기다 집을 짓고 앞쪽에다 정원을 만들면, 어, 괜찮은 전원주택지가, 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 밑에 보시면 전기하고 뭐 통신 같은 거를 다 땡겨 놓은 상태고요. 네, 앞쪽에는, 어, 집을, 어, 지어 놓은 지가 조금 된 것 같고, 아, 여기는 지금 집을, 어, 짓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어, 밑으로 가서 아래쪽의 도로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로는, 지렛도로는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어, 토지 경계 부분에 포함이 되고요. 자, 보시면, 아, 요게 얼음골 들어가는 도로인데요. 어, 폭은 한 육 미터 정도 되는 폭입니다. 자, 요렇게 거의 뭐 숲처럼 되어 있는데 오늘 날씨가 더운 날인데 여기 들어오니까 아주 시원합니다. 네, 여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토지고요. 어, 이 숲길이, 아, 굉장히 아름답네요. 네, 여기는 차량 통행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저 밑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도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마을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차를 주차를 했고요. 주차를 하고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어, 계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 토지 어, 금액이 싸게 나와 있고 어, 그 전에 앞쪽에 제가 토지를 하나 거래를 했는데 어, 그 토지보다 금액이 더 싸게 나와 있는 토지 같습니다. 네, 오늘 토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토지는 백육십삼 평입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생산관리지역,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 건축 가능합니다. 어, 지목이 임야라서 어, 농막 설치는 어, 원칙으로는 되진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조그마한 소형주택을 짓고 어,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매매가는 일억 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토목이 되어 있는 토지, 어, 얼음골 근방에 있는 토지 평당 육십팔만 원 같으면 굉장히 가격이 괜찮은 편입니다. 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